함양의 보양식으로 좋은 칼국수가 있다 해서 찾아왔다. 골목길 2층에 자리한 칼국수집. 숨은 고수 느낌이다. 2층으로 올라가 본다. 손님이 많다. 빈자리에 앉아 영양닭 칼국수, 파전을 주문했다. 밑반찬은 정갈하고 깔끔하다. 소스에 밥을 비벼서 먹으라고 서비스로 주셨다. 소스를 넣고 열심히 비벼보았다. 한 숟가락을 떠먹었다. 어라, 익숙한 맛인데. 오징어 파전이 나왔다. 먹음직스럽다. 큰 조각을 한 번에 다 먹으려고 집어드는 식탐 대장. 칼국수가 나왔다. 비주얼이 끝내준다. 닭, 배추, 밤, 전복, 산양삼. 닭은 일반 육계가 아니고 시골에서 키우는 토종닭 같다. 잘 먹었다.
수고하세요.